아, 뭔가 내가 생각한 성당이 아니야. 이럴 수가. 저기 촬영한다. 와우, 신기하네. 그러니까 뭔가 내가 생각했던 그런 성당들 보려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였어. 그리고 나무에 가려져 버린. 공원이라 좀 걱정했는데 저기 경찰들 두 명이나 있더라고요. 뭔가 되게 거대하다. 진짜 이쁘다. 그린 바자르. 문 닫은 밤에 오기. 아, 그래도 예쁘게 잘 해놨네. 이제 너무 추워서 원래 무슬람까지 보고 가려고 했는데 못 보고 이제 그냥 집에 가려고 해요. 아, 너무 추워. 너무 춥다. 아, 그린 바자르 옆에는 바로 롯데가 있다. 롯데. 아, 씨, 너무 너무 춥다. 아, 와, 너무 추워서 진짜 빨리 집에 가야겠어. 뭔가 몸살 날 필이어서 빨리 집에 가야겠는데 버스가 안 오고요. 그래서 혹시나 해서 이제 옆에 뭐 아저씨분께 여쭤봤더니 여기 왔다고 해서 기다려보겠습니다. 버스가 안 와서 탑승. 와, 빗을 수화물에 붙여버려서 <laughs> 빗 없이 말렸더니 사자머리가 되었어요. 저는 호텔에 픽업을 일곱 시 오십오 분에 오기 때문에 지금이 일곱 시 삼십오 분인데 조식을 와, 그러면 십 분 만에 먹어야겠네요. 십 분, 어차피 배도 안 고프니까 그냥 간단하게 요거트 이런 거나 먹을 생각입니다.
Hello. two two zero four.
Thank you.
Okay, thank you. Where should I sit?
Uh, you can see whatever you want.
Oh, okay, thank you. 일단은 우유부터 마셔보겠어. 좀 더 여유롭게 호캉스 즐기고 싶다. 복숭아 맛 요거트. 와, 빈출할 거라 생각했는데 조식 너무 성대해가지고 한 시간은 잡고 왔어야 돼. 어. 스바시바. 창문을 열어주셨어. 찍기 좋게. 매연.